안녕하십니까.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철수랑 사교댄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랜덤 플레이 오늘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네.
이거는 저희가 유에스비에도 상세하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오후반 퇴근하시는 분들이 저녁에 오셔가지고도 저희가 수업하는 내용 중에 들어가 있고, 오전 중에 오시는, 그러니까 저희 학원에서 알려드리는 이 스텝을 가지고 저희가 뭐 오전, 오후반 늦, 늦게도 수업을 하니까요 하고 유에스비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네.
보시면 지난주에 저희가 마지막에 여자 앞에 서서 돌려주고 요렇게 빠졌어요.
네. 네.
그죠? 지금 오른손 잡고 있죠.
네. 네.
근데 저는 여자를 돌리면서부터 터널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오늘은 눈치채셨겠지만 터널로 시작을 할 거예요.
음. 네.
그러면 터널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왼손이 되겠죠.
네. 다섯. 그렇죠.
그죠?
네.
나중에 이제 고수가 되시면 오른손으로도 터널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왼손으로 지금 터널을 할 건데요.
네. 네.
터널을 해가지고 목 감아 허리 맷돌 돌리기는 저희가 기초발에 이제 처음에 나오는 거고, 저희가 나중 후반부에 저희가 이제 터널, 쌍터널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여자를 보내고 따라가서 터널이 들어간 후에 이 손이 목을 갈 거예요.
네. 네. 하나, 둘, 네.
왼손은 목을 향해서 가고, 오른손이
음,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네.
팔꿈치를 이렇게 들어주고 터널이 들어갈 거예요.
네.
들어가는 방식은 제가 이렇게 잡았을 때랑 똑같은 방식으로 터널이 들어갈 겁니다.
음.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들어가서 오른손을 잡고 요렇게 보내줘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오른손으로 다시 끝났죠. 그죠?
음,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으로 다시 가서 여기서는 이제 선택하는 초이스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달리 다른 걸 할 수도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거나 아, 뭐 하지 싶을 때는 그냥 따라가서 요 왼손이 여자 팔꿈치 여기서 한번 돌려주고 여기서 끝낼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네. 다섯, 여섯, 네. 네.
근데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저희 학원에서도 핸들링 요걸 알려드리는데, 이제 왼손 오른, 예, 그렇죠.
음, 음. 왼손 사용하는 법. 네.
왼손 오른손으로 바꾸는 연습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쪽 가서 왼손으로 바꿀 겁니다.
음. 왼손을 바꾸고, 네.
바꿨죠. 그 다음에 여자를 올려주고 그냥 보내줘요.
네.
이때 손바닥이 하늘을 보고 있죠. 그죠? 처음에 이렇게 손등이 하늘에서 여자를 보내고 나면 음. 손바닥이 하늘로 자연스럽게 갑니다.
네.
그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여자가 왼쪽에 있고 왼손을 잡았으니까 손을 이렇게 빼려고 그래요. 빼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 남자 기준으로 머리를 이렇게 올려주면 어깨가 열려서 이렇게 갑니다.
음. 네.
요거는 춤을 이제 배우신 지 한 팔십 일 정도, 육십 일 정도 지나면 아, 여자가 어깨가 열어주면 도는구나, 이런 거는 학원에서도 각 학원의 원장님들이나 선생님들이 꼭 알려드릴 거예요.
네.
인위적으로 여자를 꺾어서 돌리는 게 아니고 여자는 기본적으로 왼발이 나가기 때문에 오른발이 나갈 때 어깨만 열어주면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또 손등이 하늘로 가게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뭐 안고 돌기, 터널, 우리 사모님 모시기, 뭐 중상, 예, 중상급 넘어가면 이제 건너가기, 뭐 별이 다 나오는 거예요.
네. 뭐 손목치기, 중상급에 건너가기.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왼손을 잡았을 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참 멀어지거든요, 여자랑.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딱 올려놓고 그냥 따라가는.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여자를 제자리를,
음, 다, 다시 할게요. 시작.
제자리를 돌리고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터널이라고 우리가 딱 생각이 들면 그냥 왼손으로 바꿔야 된다. 여기서 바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네.
따라가서 좌비켜를 해서 터널을 잡았어요.
네. 음, 네.
보내놓고 터널이 들어가서 목을 감고 오른손이 그냥 팔꿈치.
네. 네. 감고, 네.
원래 이게 잘 하시게 되면 손 안, 안 대도 되는데 처음에 춤을 배우시는 분들은 신호 하나를 정확하게 정확하게 줘야 되는 연습을 해서 올려주고 따라 들어가서 터널 들어가서 오른손이 효리쌤의 오른손을 잡아주고 이제 풀어줍니다.
네. 하나, 셋, 넷, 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 효리쌤 발을 보면 오른발부터 어깨가 돌기 시작해서 돌 거예요.
네.
여기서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뭐 한 번, 두 번 더 왔다 갔다 해도 돼요.
네. 음, 자비키 한 번 더 해주고, 네.
하면서 왼손바닥이 팔꿈치에 댄 상태에서 여자를 돌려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제가 항상 우리 학원 식구들한테도 얘기하지만 신호는 정확하게, 그러니까 여자한테 헷갈리게 자꾸 막 이건가 저건가 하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리드를 하라고 해요.
네. 음. 네.
손 바꾸는 연습도 해야 되니까 이제 왼손이 따라가서 잡아줍니다.
네.
이때 손등이죠, 그죠?
네.
여자, 남자의 왼손등이 하늘이면 보내는 거고요. 남자 손바닥이 하늘을 보고 있으면 돌리는 겁니다. 따라가서 옆에 서주면 자연스럽게 내가 손목을 돌리지 않는 상태에서는 손바닥 하늘을 보게 돼 있어요.
네.
이때 올려서 보내주고 따라 들어가서 뭐 오른손을 바꾸면 이제 또 다른 춤, 다음 주에 또 다른 춤이 나오겠죠.
넷, 다섯, 여섯, 하나, 네. 음. 네.
지난주에 저희가 여기서 여자를 돌려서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 입장에서는 길이 열렸어요. 그죠? 이제 갈 겁니다.
네, 셋, 넷, 다섯. 왼손.
남자가 왼손을 잡았네요.
네. 셋, 넷, 다섯, 여섯, 터널.
그냥 가는데 터널이 들어와서 돌려줘서
네, 다섯, 여섯. 나는 이 팔뚝을 들어줄 거예요. 시작. 팔꿈치.
팔꿈치를 들어서
쌍터널 한 번 더.
터널.
시작.
그죠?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따라와서 오른손을 잡고 풀어줍니다.
넷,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럼 이제 여자가 몇 바퀴를 돌았잖아요.
더 어지럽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보내주고 한 번 더 보내주고 여기서 팔꿈치가 딱 잡혀요, 여자가.
네, 보내주고, 어, 넷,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아, 이 남자가 돌리겠구나.
네.
그러면 돌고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따라가서 왼손.
왔는데 다시 열어주고. 그럼 여자가 지금 한 바퀴 반을 돌고 지금 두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음, 하니까 자동으로 시작.
천천히 자동으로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돌려주고 따라와서 오른손 잡아주면 됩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자, 자, 여자를 제자리를 돌려주고
시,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길 열렸잖아요.
네, 셋, 넷, 다섯, 왼손.
왼손 바꿔주고 터널을, 터널이나 안고 돌기, 사모님 모시기, 뭐 건너가기 이런 거 다 이거예요.
음. 네, 셋, 넷, 다섯, 터널, 셋, 넷, 다섯, 팔꿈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터널, 여기서 터널이 들어오고 따라와서 오른손 잡고 풀어줍니다.
셋, 넷, 네.
자, 어지러워요, 그죠?
네, 어지럽죠?
두 바퀴를 돌았으니까 어지러우니까 그냥 편안하게 보내주고 다시 한번 보내고.
네. 따라가서 보내고, 손잡고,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팔꿈치에 손이 왔죠? 그럼 자연스럽게 돌려주고 다시 보내주고
네. 네. 왼손, 왼손.
또, 또 다시 보내주고.
한 번 더 보내요.
네.
네.
자, 어지러워요. 따라와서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바퀴 돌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보내주고 오른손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그 랜덤 플레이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일곱 번째 시간은 여자를 좀 돌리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여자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추는 것도 좋아하지만 그 다음에 또 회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제 좀 아, 아시는 분이 회전을 좀 좋아한다 싶으면 이거 막 해드리는 것도 좋고, 나중에 이제 저희가 연결고리가 이제 랜덤 플레이가 좀 한 열 번째 정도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다시 중급부터 나가는 바를 또 하나씩 하나씩 해드릴 건데, 저희가 이제 초보 탈출해서 보내드렸던 거를 지금 두 개씩 두 개씩 엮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다른 걸 섞어도 되고, 뭐 이거 섞어도 되고, 저거 섞어도 되고, 제가 트집이라든지 이제 쇼츠에 올리는 것 중에 기초발 가지고 추는 것도 많이 올려놨으니까 많이 보시고 연습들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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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저희 학원은 오전 아홉 시 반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녁에 일곱 시, 일곱 시 전 넘게까지 끝나니까 회사 퇴근하시고 나서도 언제든지 오셔서 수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오셔서 많은 참관 부탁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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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항상 연습을 저희는 많이 시켜서 좀 빡세게 연습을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발을 만들고 자기 거가 되기 위해서는 본인이 열심히 연습하셔야 돼요.
네.
그 각, 각 학원의 학원 원장님들이나 선생님들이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줘도 알려드려도 배우시는 분이 게을러 가지고 안 배우든지 아니면 학원 왔다가 수업 끝나고 바로 집에 가든지 그러면 실력이 늘질 않습니다.
그렇죠. 네.
일찍 오셔서 연습하시고 수업 열심히 받으시고 또 열심히 또 남아서 연습하시고, 그게 세월이 시간이 자꾸 가다 보면 자기만의 발이 됩니다.
네. 네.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본인만의 발로 꼭 만드시고 벤치가 없는 사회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